저 원래 커프 예정이었는데 그게 깨졌습니다.
어? 마이크 되시는 분.
전반전 최종 라운드.
반갑고.
어?
반갑다.
닉스님.
네.
닉스님 혹시 크리스마스 날 뭐해요?
저 여자친구랑 있을 것 같은데요.
재수없어. 아, <laughs>
저기요.
<laughs>
나가세요.
말을 참 그렇게 하시네.
아니 진짜 재수없었어요. 죄송해요.
네? 친구랑 놀아요.
어, 아주 건전하네요. 좋아요. Good.
음, 킹해.
남사친이요.
네?
<laughs>
혹시 둘이 커플이세요?
아니요.
<laughs>
아니 내 생각에 맞는데? 저기 여자친구랑 놀아요? 남자친구랑 놀아요면 둘이 커플이죠.
부럽죠?
불합격이라고요?
여기요.
아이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어머.
여친 있으셔서 좋으시겠네요. 하하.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어우 진짜 웃음소리 왜 이렇게 얄밉지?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아, 크리스마스 때 싸웠으면 좋겠다. 씨.
<laughs>
사랑 싸움. 뭐 그대로 묘미 아닐까
아니요.
십 초 남았습니다.
싶네요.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사랑 싸움 말고요. 진짜 맞짱 깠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뭐 이게? 이게 행복을 빌어주지 못할 망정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참 그렇습니다.
네.
네.
뭐가 그렇죠?
저기요. 나가세요.
어, 뭐
지금 여기 뒷목 잡고 있는 사람 몇 명인 줄 아세요?
그래봤자 셋 말고 더 있겠어요?
맞아요. <laughs> 씨.
아니, 제트도 커플 아니잖아요.
아, 제트 남자친구랑 논대.
어이쿠. 아, 맞네. 남자친구 논다
남사친이라잖아.
아, 남사친.
그러지 않았어?
부럽다.
아, 네 명이네.
안 돼. 아직 아니야.
어이쿠. 아주 그냥 악담이란 악담은 다 들이붓고 가는구만.
공수 교대. 매치 포인트.
피닉스, 밝게 타올라줘.
아, 그래요?
썸 타는 사람 있대잖아요.
어? 썸 타는 사람이 있는데 따로
부럽다.
어?
노는 거예요?
제트님, 근데 혹시 썸은 어떻게 타요?
나도 궁금하다.
접근 방식을 바꿔보자.
알려주세요.
아니, 지금 닉스님 빠지세요. 나가세요, 님이요. <laughs> 님은 나가세요.
<laughs> 리듬 탄대요.
아, 그 남사친이 내 썸 타는 남친인가 보지.
아니 그거 내가 미안. 아, 그런가?
원래 사귀기 전까지 남사친이니까.
아니, 왜 이래 이거?
스파이크 설치.
아직 안 사귀어서 남사친인 거지.
맞지 않아요? 그쵸, 그쵸.
크리스마스 지나면 그냥 남자친구예요, 남자친구.
아.
어, 보여주면 크리스마스 사김?
<laughs> 어? 보여주나? 위에 있다. 왼쪽.
궁극기 준비 완료.
나이스!
와,
어,
나 없으면 니네 어쩔 뻔했니?
축하드려요. 애인 생기셨네요.
아, 넌 되겠다, 야.
제트님, 그분 남사친이 썸남이에요? 아니 근데 근데 원래 썸남이라고 하지 않나?
어? 어떻게 알았지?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어, 부럽다.
무당이세요?
대박.
진짜 진짜 남사친이랑은 어? 크리스마스에 만날 일이 없어요.
어머.
왜 어머요? 제 닉스니 나가라고 했잖아요. 아직 안 나갔어요? 아 진짜 왜 안 나가?
아, 재밌네요. 듣고 있는 거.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 진짜. 화가 너무 많은데.
아니 화가 나잖아.
시야 차단.
아 말리지 마봐.
진정해요, 진정해.
아 말리지 마! <laughs>
왜? 아니, 근데 크리스마스에 만날 수도 있잖아.
그니까 만날 수도 있잖아.
에이 잘 안 만나죠. 에헤이 진짜.
수비팀 승리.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수고하셨어요. 부럽다.
장례식다.
반갑고.
약속.
어 레이나님.
반갑다.
레이나님, 레이나님.
네네네네네.
레이나님 크리스마스 날 뭐예요?
저 원래 커프 예정이었는데 그게 깨졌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솔크예요.
저런.
아, 꼬리 좋아할 뻔.
괜찮아요. 저도 저도 솔크예요.
너무 연애가 하고 싶어요.
네? 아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면서요.
너무 네, 그래도 하고 싶어요.
얼마나 됐어요?
한 며칠?
와,
와우. 혹시 전 여자친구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좋은 남자 만나라. 나 같은 놈 만나지 말고.
근데 혹시 왜 헤어졌는지 물어봐도 돼요?
성향 차이로 헤어졌습니다.
아 성향 차이.
제거했어. 궁극기 준비 완료.
여자친구는 되게 자유로운 성향인데 제가 좀 약간 좀 연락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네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몰라요. 그냥 뭐 새로운 여자 만나면 되지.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거 다 받아줄 수 있는 여자 만나면 되지.
맞아.
여기서 앞서 나가야 돼.
저는 그래서 집착 강한 여자 만나고 싶어요, 이번에.
집착 강한 여자요? 그럼 또 만나면 막상 힘들다?
쉽지 않을 텐데.
할 수 있어요.
님이 이제
다음은 누구냐?
전 여친이 되는 거지.
어머 어머.
음.
근데 막상 진짜 집착 심하고 이런 여자 만나면 힘들어요.
얼굴 예쁘면 용서될지도.
아니야, 아니야. 뭐든 과하면 안 좋아.
잘 안 보일 거다.
맞아요. 과유불급이라 그랬어.
재장전 중.
내가 복수해줄게. 네, 내 요루 복수해줌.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딱 요루 먼저 봤음.
어.
나 여자친구가 너무 신경 안 써준다고? 여자친구가 너무 신경 안 써줘도 그니까 진짜 너무 과하지도 너무 모자라지도 않게 적당한 게 좋긴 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칼은 내 거라고.
오.
나, 나 데려갈 여자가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아유, 언젠간 다 생길, 생길 거예요.
잘 자.
내 젓가락도 짝이 있는데 내 짝이 없을까?
삼십 초 남았.
그거는 근데 애초에 짝을 만들고 시작해 가지고.
저희가 직접 만든 거잖아요, 젓가락은.
어허, 어허허허. 아이, 약간 그 말이 그렇다는 거죠. 에헤임, 그걸 또 그런 식으로 몰아가면.
<laughs>
<laughs>
형아? 왜 이렇게 도움이 안 되지? 오늘?
<laughs>
십 초.
그럼 막 있잖아요.
매치 포인트.
그 여자친구 안 만날 때 랭킹 같은 거 할 때도 연락 잘했어요?
아, 랭겜 같은 거 할 때요?
네.
저 랭겜 같은 거 할 때도 여자친구한테 전화하면 헤드셋 집어던지고 전화 받았어요.
와.
모두 행운을
여자친구 뭐 먹고 싶다고 하면은 바로 달려가서 사주거나 뭐 보내주거나.
아니 이렇게 멋있는데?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저 얼굴은 안 보고 그냥 좀 성격이 착하기만 하면 잘 상관없어서.
오.
시야를 훔치겠어. 그렇소.
남자는 별로겠지?
남자요? 아, 남자도 환영이죠.
어?
어이!
아, 별로 그런 차별이 없군요.
열받았거든. 궁극기가 준비.
네네네.
아, 남자도 환영.
저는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에서 그냥 플러팅해서 꼬시는 타입이라.
<laughs> 어, 진짜요? 한번 여기 테임버님 한번 꼬셔보실래요?
아 저는 자꾸 그 제트나 부숴주세요.
<laughs>
제트. 제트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아, 좋아.
테임버님 어때요?
아니, 인버형 뭔가
제 뭐야, 뭐야 어디야? 아 에 에 뭐?
잠시 시간이 필요해.
너무 섹시한데.
공격팀 승리.
우린 계속 전진할 거야.
나가.
아, 건마님이잖아. 어째 내 방송 소리 조금씩 들리더라. 아이. 건마님. 아니. <laughs>
<laughs> 아니 진짜 말을 너무
그 돌격.
저렇게 잘 차려입었지?
이쁘장하게 하셔 가지고
아, 또 다른 나라군 그래.
그니까.
내가 여자였으면 반했다.
<laughs>
응, 사귀어줘.
내가 여자였으면이라고 했잖아.
남자도 괜찮대.
난 내 생각을 안 물어봐 해.
<laughs>
어? 어, 뭐. 아, 형아 게이 아니야?
뭐야 맞 맞다고 생각한 거야?
<laughs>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아, 네, 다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얼굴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어요. 재밌었다.
아,
재밌었습니다.
앙, 바이.
수고하셨습니다.
앙.
네, 수고했어요.
바이바이. 앙.